오, 삼 이파 너무하잖아. 와, 여분탄 안 갖고 왔는데. 아, 큰일났네.
오, 앞에 소리 난다.
숨어요, 숨어.
왼쪽 벽 너머야.
라저. 어?
오, 여기 소리 났다.
안쪽에 scav 소리. 조심.
복도 아니야?
안쪽에 있을게. 안쪽에 있어, 안쪽에.
화장실이에요?
컷.
컷.
밖에 컷. 밖에 하나 컷.
아는 소리 난 것 같았는데?
어, 안에서 소리 났어. 조심해야 돼.
형님 어디 있어요?
여기 있어, 니 뒤에.
아, 있다, 있다.
우리 안쪽에 있어.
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위치 삼 층 칠백삼.
확인. 백마 쪽 같은데 이거? 시방? 맞나? 맞다, 백마에 있다. 백마 있다.
백막?
아, 백마에 있어. 백마 있어.
반대편? 엄?
건물은 아니, 건물은 아닌 것 같고, 건물 너머인 것 같아. 또 왼쪽에 들렸다. 저 뒤에 쪽인데.
지금 쏘고 있는 건 저예요. 저 백마 쪽 쏘고 있어요, 제가.
될것 같은데, 저거? 저 앞만 봐도.
아, 씨발, 뚝이 올라치웠어. 니 지금.
장비층에 있어.
오케이, 우리도 탱크 옆으로 왔어. 여기야?
안녕.
가자.
나 왔어. 왼- 왼쪽 조심해야 돼.
위에 소리 나는데.
어, 앞에 앞에 바로.
놀래. 어이, 잡았어, 잡았어. 얘 또즈인데? 형님, 왜 토즈인데 이거 퀘스트엠. 그거 접어가지고,
분명 유저가 있었는데 하나.
어떻게 잡더라?
그거, 우클릭 들고 풀.
일단 먹어두세요. 다 털렸어.
야, 취할 만큼 취했다.
나 일 층 확보하고 있을게.
오케이, 나 컴퓨터방.
확인.
일단 한번 봅시다. 컴퓨터방은 맛있게 먹고 나와.
어, 밑에 문 열려있거든?
일 층 들렸다 갔다? 아니, 삼 층도 들린 것 같은데? 삼 층 열려.
야, 이거 주변에 유저 있어.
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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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위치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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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 앞에 탱크 쪽 탱크 쪽 경비실 경비실.
나 다리 아웃 도와줘야 돼.
내려감.
다리 블랙아웃 도와줘야 돼.
나 일 층 감. 너 위치 어디야?
나 일 층 계단 앞에.
수류탄? 저 뛰는 거 뭐야?
알았어. 나야, 나야, 나야.
왼쪽에 있어?
바깥에, 바깥에, 바깥에.
쪽에 있어. 바깥쪽에 아직 바깥쪽에 있어.
아, 확인, 확인, 확인. 위치 확인.
갈치 어디?
갈치 어디야? 나 아직 이 층에 있어.
나 지금, 나 지금 막, 나 쪽방, 쪽방. 밴 뒤 쪽방.
이 층?
아니, 일 층, 일 층, 일 층.
일 층 쪽방? 아, 그 짜, 작은 방?
어, 나 지금, 근데 나 바깥, 바깥 앞에 문에 있어, 지금.
나 일 층 어떻게 할까? 나는 계속 봐줄 거야.
아, 너 보여, 너 보여. 한 놈, 두 놈이었고, 한 놈 꽤 맞았거든?
어, 두 놈 맞아 맞아. 두 놈 맞아 두 놈.
뺀다, 뺀다. 이거 반대편에도 있음.
점프 소리. 올라가는 거 누구야?
점프스 나. 나야, 이거 나야.
아, 오케이, 확인.
이 층은 아직 나야. 이 층은.
이거 반대편에 저격수, 저격수.
오케이, 확인. 야, 일 층 좀 봐줘. 나 수술해야 돼. 다리 두 개 나갔거든?
어, 올라와, 그냥 올라와. 어, 올라와. 나 이거 계단 쪽 보고 있을게.
어, 야, 이쪽으로 탄 튄다.
아씨, 오토바이 했는데, 씨.
나 일 층에 있다.
나 삼 층.
위치는 정확히 모르는데 우리 건물 기준으로 한시 방향이거든? 터진 쪽은.
방금 뛰는 거 누구야?
나 아니야.
난 아니어서.
이거 근처, 근처에 있다. 근처에 있다. 이거 근처에서 뛴다.
어, 문 여는 거 누구야? 문 여는 소리 누구야?
누구 들어왔어요. 일 층, 일 층, 어머.
오케이, 내려간다. 나 지금 계단. 바깥으로 나온 거 너지?
반대편에도, 어, 나 다시 들어왔어.
오케이, 나 째고 있어.
점프하면서 이쪽 간본다.
어디서? 그 뒤에?
정면, 정면,
정면?
정면.
얘네 발걸음 죽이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같아.
어머, 어머! 하나 컷, 하나 컷, 하나 컷.
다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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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!
둘 컷, 둘 컷, 둘 컷. 더 없나?
일단 내려가 본다. 일단 내려가 본다 나.
네. 트럭에 있는 거 저예요.
어, 아, 봤어 봤어. 너 위치 봤어. 반대편 건물 안 보이고. 야, 엠포다 이거. 엠포 맞나?
아직, 아직 털지 마요. 아직 털지 마요. 아직, 아직 정리, 정리, 상황 정리된 게 아니어서.
아, 아. 아, 아, 어, 나 튕겼어.
생겼어? 아, 괜찮아. 우리 일단 두 명 죽였어. 세 명, 세 명만
나 계단에 있어.
나 잠깐만.
아니면 돼.
마실 거 좀 필요해. 으.
지금, 지금 어, 어떻게 되는데, 상황이.
삼십칠 둘 다.
아, 아직 괜찮아. 아직 괜찮아. 삼십칠 아직 괜찮아.
오케이 오케이 확인.
십 대면 말씀해주세요.
언제까지?
십.
십 대면?
네.
알았어 알았어.
잠깐만.
이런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어요. 십까지는, 십까지는 버텨야 돼요.
아, 튕겨내, 씨발. 못하겠다.
오! 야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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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돌아와요, 형 돌아와요, 형 돌아와요, 돌아와요, 돌아와요. 아이고, 아직 정리된 상황이 아니었어요.
아, 뒤에 뒤에 뒤에.
그러니까 털면 안 돼요.
아니 아니 나 아니 터는 게 아니라 혹시나 해서 뒤에 봤거든.
아, 어쩔 수 없어.
뒤에 아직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했더니 아직 뒤에 있어. 거기 아니 텐트 자리. 정확히 봤어. 텐트 자리에.
컷.
됐어 됐어 그럼. 예샤. <laughs>
얼마나?
뭐 이렇게 많아?
아, 아깝다.
이거 뭐냐, 이게?
<coughs>
그 뭐야?
아니네.
나로 인해 니네들이 벌었으면 됐다.
네. 누구 버리고 왔어 이거.
아, 아, 젠장, 씨.
떨었다.